따박 네 개. 안녕하십니까. 하, 힘들다. 조개구이는 많이 실패했어요 어제. 오늘은 김치찌개로 맛있게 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은 진짜 별로 할 게 없어요. 목살. 오늘은 정말 간단해요. 먼저 불부터 피울게요. 불부터. 이렇게 붙여놓으면 금방 탈 겁니다. 아, 너무 배고픈데. 또 수양 끓여줘야지. 오, 이제 불이 붙었어. 다 됐어. 다 됐어. 다 됐어. 오늘 들어가는 게 뭐냐면 김치, 목살, 양파, 마늘, 대파 밖에 없어. 이제 기본 양념들. 자, 오늘 정말 간단해. 먼저 빨리 물을 한번 끓여볼게. 먼저 물부터 넣고, 제일 중요한 게 김치가 중요해. 무조건 김치가 맛있어야 돼. 김치가. 이거를 그냥 여기다가 담글 거야. 김치를 그냥 담가. 고기도 넣을 거야. 고기 근데 진짜 두껍다. 두껍지? 한 덩어리, 두 덩어리, 세 덩어리, 네, 다섯. 에이, 이것만 넣으면 되겠다. 이제 뚜껑을 덮어놓을 거야. 아, 물안경 조만간 구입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눈 아파. 아, 눈이 너무 아파. 불 됐어, 불 됐어. 먼저 들어갈 거 양파부터 손질할게. 양파. 오케이 오케이. 시작 들어갑니다. 이것도 다 세리 박아. 이것도 다 박아. 마늘. 마늘은 꼭지만 제거해주고, 이건 다 다질 거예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끝, 끝, 끝. 양파도 어슷.
양파도 어슷.
끝. 먼저 그냥 간장은 조금만. 이게 색깔이 그렇게 빨개 보이지 않아가지고 저는 고운 고춧가루 이거를 좀 넣을 거예요. 설탕 조금만. 이것도 식인 실 거예요. 좀 더 제대로 끓이고 이거 한번 어, 자를게요. 이제 고기 같은 것도 다 자를게요.
김치도 자를게요. 이제 한 번 더 푹 끓이면 완성. 어, 라면 사리도 넣어 먹을 겁니다. 라면 사리. 이제 진짜 거의 다 익었어요. 지금 라면 한번 비주얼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, 한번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돼지 같은 놈.
어, 맛있어.
아, 조금만 있으면 돼. 근데 뭐냐?
어.
무슨 나 나오냐?
진짜 집에 묵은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한번 해서 먹어보세요. 와, 진짜 장난 아니게 맛있다. 신 거 좋아하는 사람 이렇게 먹어요. 저 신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. 네, 저 묵은지밖에 잘 안 먹어요. 진짜 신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 먹고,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제 설탕을 많이 넣으면 돼요.
와, 진짜 맛있다. 여기가 주라고 계속 앞에 있어요. 아, 배불러. 다 먹었습니다, 이제. 제가 요리한 것 중에 따봉 이거 한 네 개 줄게요. 저는 제 입맛에 쓴 이거 따봉 네 개예요. 닥사 이거 따봉 몇 개야? 따봉 몇 개야?
난 그런 거 몰라요.
몰라? 따봉 몇 개니? 오늘 김치찌개 따봉 네 개. 따봉 네 개? 따봉 네 개? 따봉 네 개. 오늘 아 오늘 네 개. 정말 맛있어요. 일로와. 안 쪼네? 아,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정말 잘 먹었습니다.